예, 거래의 팔 요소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를 합쳐놓은 표를 시산표, 즉 시험에서 계산해 놓은 표, 이게 시산표가 돼 있는 겁니다. 우리 재무상태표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어요? 자산, 부채, 자본으로 되어 있는 거죠. 차변의 자산, 대변의 부채, 자본 되어 있는 겁니다. 손익계산서는 차변의 비용, 대변의 수익이 되어 있는 거죠. 아, 요것을 합쳐놓은 표를 시산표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자산의 위치는 차변입니다. 부채 위치는 대변이죠. 즉 자산의 증가는 어디에? 차변에 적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비용은 발생이라고 표현합니다. 비용의 발생은 어디에? 아, 우리 차변에 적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의 증가는 대변, 자본의 증가도 대변, 수익의 발생이라고 표현합니다. 대변 이렇게 했어요. 반대의 경우가 있겠죠. 자산의 감소가 발생했다. 그럼 어디다 적습니까? 차변이 증가니까 대변에다 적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부채의 감소는 어디다가? 차변. 그리고 자본의 감소는 차변은. 아, 그래서 우리는 아, 거래 팔 요소의 결합관계 그렇게 돼 있죠. 그것을 아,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어디에 위치했나? 요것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 어디 위치가 아, 차변, 차변에 있고 대변에 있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어, 우리 차변계나 대변계, 요 계가 있죠. 언제나 일치하게 됐어요. 그래서 회계는 우리 대차 평균, 즉 차변계하고 대변계가 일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대차 평균 또는 대차 균형의 원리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 계정 전체를 통해 본다면 차변계나 대변계는 일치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 차변계하고 대변계가 일치하지 않는다 그러면 뭐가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차 평균의 원리에서 복식회계는 자기 검증 기능이 있어요. 요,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죠. 복식회계는 자기 검증 기능이 있다. 즉 차변계하고 대변계가 틀렸을 경우 어떻게 우리 뭐가 잘못됐는지 찾아낼 수가 있다 이겁니다. 요게 우리 거래의 팔 요소 위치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